안녕하십니까? 시니어 캐스터 시선 오 분 윤성자입니다. 지구의 생명을 품은 흙을 살립시다. 우리의 생명과도 같은 흙은 자연뿐 아니라 경제, 문화, 사회와도 연결되어 있어 흙을 살리는 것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흙의 소중함과 보존의 필요성을 알리기 위해 매년 삼월 십일일은 법정 기념일인 흙의 날이다. 흙은 지구온난화를 앞당기는 탄소를 포집하며 거대한 탄소 저장고로 기후변화 완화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토양일수록 이산화탄소 저장 능력이 뛰어나서 흙이 살아야 지구가 사는 것입니다. 산업시대부터 농지 개간과 농업을 위한 경작으로 집약적인 농사를 계속하다 보면 부식, 점토의 구조물을 무너뜨리고 그 안에 들어있는 유기물을 노출시켜 토양 미생물이 먹고 나서 생기는 이산화탄소 가스 배출을 증가시킨다는 것입니다. 구 세기 중엽부터 이십 세기 초반은 의술이 발달하고 위생 상태가 좋아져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 농작물 수확이 인구 증가율을 따라잡지 못해 수확량을 늘릴 수 있는 화학 비료를 사용했고, 무거운 농기계가 토양을 훼손해 많은 온실가스를 방출시키고 있습니다. 흙은 살아있는 거대한 의무세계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삼십 센티미터 깊이의 일 제곱미터의 건강한 흙 속에는 육백억 개의 박테리아를 비롯해 곰팡이, 원생동물, 선충류, 진드기, 지렁이 등 헤아릴 수 없는 생명체로 가득하고, 이들은 탄소를 기반으로 살아가는 생명체여서 인간이나 동물처럼 탄소를 함유한 유기물을 먹어야 하고 산소도 필요하다. 식물은 태양의 빛 에너지를 화학 에너지로 전환하여 저장한다. 이 과정을 광합성이라고 하는데, 식물이 탄소 화합물을 만들어 흙 속의 미생물에 공급하고 그 대가로 식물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영양물질과 약용물질을 얻는 것이 바로 흙이 탄소를 흡수하는 과정이다. 퇴비나 비료를 주지 않아도 저절로 우거진 산림과 수분, 낙엽이 쌓여 만들어진 부엽토가 상당량의 탄소를 저장할 수 있다.
질소와 인을 포함한 인공화학 비료를 과도하게 사용하면 식물의 성장이 빨라지고 생산성은 좋아지지만 식물의 자생력이 떨어져 흙이 산성으로 바뀌고 병충해 공격에 약해지며 생태계가 파괴되어 흙의 탄소 저장을 줄이거나 저장을 불가능하게 한다. 그런 식물은 미네랄이 고갈되어 아무리 먹어도 우리 몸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갈수록 높아지는 기온과 무분별한 인간활동으로 토지가 황폐화되어 줄어가는 땅이 매년 십이만 제곱킬로미터에 달하고 약 백만 년 전부터 사철 내내 영 도씨 이하로 기온이 유지되며 엄청난 규모의 탄소 저장고인 영구 동토층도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영구 동토층은 대량의 메탄이 갇혀 있어 지구온난화로 인해 영구 동토층이 녹으면 메탄이 방출되어 온난화가 가속하고 좀비 바이러스가 부활하여 감염성 병원체가 될 가능성이 있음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유엔 식량기구인 에프에이오는 지구상에 팔십삼억 에이커의 초원과 삼십팔억 에이커의 농경지가 있다고 합니다. 모든 초원과 농경지에 탄소 축적 방식을 적용한다면 초원에서만 매년 이십일 점 육 기가톤의 탄소를 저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도 흙에 귀를 기울여 보고 건강하고 오래 살고 싶다면 흙 속의 미생물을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하여 대기의 탄소를 저장한다면 인류가 기후 재앙으로부터 자유롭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